어디 있더라? 저 이쪽인데? 이쪽으로 가면 안 돼요? 밖에 축구한다고 난리 났구만. 조용히 있어야. 할 때는 저거 하게 되면은
Thanks aplenty, stranger.
고맙다고 하지 마. 저 편집할 거리가 늘기 때문에 최대한 편집할 거리를 줄이게요.
I think something just moved.
하하하. 적절한 변명이다.
I need to drink this.
방금 뭐가 있었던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죠?
Work then.
안녕하세요, 예술님. 늦은 시간에도 계시네요. 아씨, 다랬다.
Did you hear that?
아씨, 다랬다. 근데 톰 루시는 뭐야? <laughs> 하여튼 언제나 좋은 정보를 제공해 주시는 분이에요, 저분이. 신뢰도는 그렇다 치고.
The way I sees it, anything that bleeds. Wait!
영어방이요? 웬 영어방? 우루크 형세.
I want to trust those I fight alongside. If Uruk can't trust
아, 영어 제목이요?
kill him.
그 얘기를 참고로 신모 씨도 하셨어요. 그 말씀은.
I'm ready for some proper action.
그런 중간계라고 해야 되나, 진짜로? 나에게 힘을 주소서. 하여튼 이랄 내기 좀 하지 말자, 나야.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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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다.
Gimub.
기무브. 예? 아, 어디서 들으신 건지 모르겠지만 음차 번역으로 해요. 아유, 아유, 왜 그러세요?
I thought we was going on a hunt. I love killing. To the beacon!
음차 번역이라뇨? 의미 번역을 해야지 하려면은. 그래도 저는 최대한 많은 사람이 어? 전투의 달인? 이거 안 들어가네? 오, 안 돼, 안 돼, 안 돼요.
좋아, 이건 좋다. 한자까지 넣어서 하라고요? 그건 진짜 아닌 것 같은데? 죽겠다 이러다가. 애들 많아, 많아, 많아. 안돼, 안돼, 안돼. 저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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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망했어요.
Promotion, here I come.
They are lights to guide us in the land of shadow, where all other lights pale reflections of the light of the two trees and memories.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란 건 제가 더 잘 알고 있습니다. 애초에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계세요, 왜? 그리고 한자를 쓰는 것 자체가 오히려 더 안 들어올 것 같은데 무슨 소리야. 짱깨가 싫어요. 자, 아주 바람직해 보이는 번개의 모습 보여주고요. 지금 되게 피곤한 상태인데, 안녕하세요, 재현님. 환영합니다. 오셨네요. 어제 결국엔 청나라 가지고 통일했어요. 중국 통일 다시 천자가 되었습니다. 아마 중화제국까지 decision이라고 해야 돼? 찍었는데 날짜를 못 채워서 그냥 그러려니 했고요.
Gimu.
그거 말고 또 있는 것 같은데. 하여튼 그랬습니다. 또 말도 안 되는 한자 따위는 버리고요. 우리나라는 표음 문자인데 뭘 굳이 그럴 필요 없잖아요. 빨리 올라와, 올라오라고. 왜 안 오시는 겁니까? 깔끔하고요. 헤이 헤이.
See it, not believe it.
채팅 보다가 이거 끝나겠다.
Kill talk!
집중할게요. 나 아무것도 안 했어요. 얘는 졌고요. 오싹 오싹 오싹하다. 또 말고 뭐야 얘 또 왜 이래.
Never see me again. Don't worry. This'll be the last time.
살려줘요. 살려줘요. 애들이 너무 많아. 애들이 너무 많아.
Don't you move!
죽어라! 다 잡아버리고 이런 애들. 살려줘요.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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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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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살려주세요. 됐어요. 나와. 따라오라고. 아니, 살려줘, 살려줘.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니마 이 강을 돌아오지 마소. 너무 많아, 애들. 애들이 너무 많아요. 애들이 너무 많아. 암살부죠? 셋, 넷, 다섯. 하나씩. 넌 좀 죽어라, 제발 좀. 죽어주세요. 넌 후퇴.
We'll meet again, Ranger.
넌 후퇴. 괜찮아, 괜찮아. 내가 봐줄게. 봐줄게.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진짜 너무 많아. 아싸. 오우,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디 갔어, 쟤는? 어디서 감히 나한테 대들어. 자, 일단 살만할 때 애들 계속 잡아주고요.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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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안 돼. 자, 제발. 살려줘요, 살려줘, 살려줘. I see you. 아, 제발. 너무 많아. 오, 진짜 너무 많아. 오, 이게 뭐 이렇게 많어? 제발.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너무 많다. 너희들 너무 많다. 너 왜 이래? 우와! 오, 살려, 살려, 살려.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거는 아무래도 이건 아닌 것 같아. 어우, 다행이다. 와야. 어우, 오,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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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애들 왜 이렇게 많어? 오, 진짜 너무 많다, 진짜. 아, 짜, 아짜, 아짜. 아, 제발, 제발. 살려줘요, 살려줘요, 살려줘요. 아, 제발. 오. 자, 집중하고요. 그래, 알았어, 알았어. 도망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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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자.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제발 살려줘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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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너무 많아, 애들이. 상식적 이건 아니잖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거 잡기 전까지는. 고구마다! 안 들리시나? 반응이 없네?
Knew he couldn't stand up to me.
어우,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진짜 너무 많아 저거는. 좀 적당히 와야지 오려면은. 안녕하세요 범수님. 오늘은 좀 나으세요? 어제는 막 아프다고 뭐라 하시더만.
If that man-filth grabs you from behind, don't just stand there gawking. You still is! Attack! I see him! The Ranger! Never! Try again! Enough playing!
머리가 아픈 거면 안 좋은 건데? 아, 제발. 우와!
You maggot! One note of my horn and half the Uruks in Mordor will come to my aid.
쟤 또 왜 나왔어? 아이고. 저 환영합니다. 애들 더 많아졌어 아까보다. 아우. 나 한 놈씩 잡아주고요. 아우, 미치겠다 내가. 진짜 개미떼 같아요 이거 보면은. 내가 이래서 싫어 얘들. 근데 이것 때문에 죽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이제는 질려 질려. 아씨, 이건 어떻게 할 수도 없고. 게다가 애들이 너무 많으면은 아우. 누구 말씀하시는 거죠? 안녕하세요 씨. 발가락? 응? 발가락? 종잡을 수 없는 대화는 뭐죠? 그보다 저분 보고 계셨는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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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팅이 문제가 아니지. 잠깐만, 너무 많아 애들이. 아, 잡아버리고요. 나 정신없어 지금. 나 지금 몇 분째 이러고 있는 거야. 와, 안돼, 안돼. 어? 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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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진짜 개미떼 같아. 개미떼도 이거보다 적을 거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나는 또. 아, 여기구나. 어쩐지 많더라. 살려줘요. 자, 옆에 있는 쓸데기 없는 녀석 잡아주고.
와, 안돼, 안돼, 아유, 살려줘, 살려줘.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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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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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도망가는 거 빨라요. 도망가는 거 빨라요.
You maggot! Maggot! Let me tend to your wounds, Ranger.
안 돼. 왜 이렇게 많어?
I'm sure we can make them bleed a little more.
진짜 많다. 됐고. 아. <laughs> 잠깐만. 진짜 억울하다. 아, 진짜 억울하다. 이건 진짜 억울하다. 아, 진짜 개미 때보다 많다. 오, 렉 나는 거 보소. 저기 너무 많아요, 상식적으로. 이건 좀 너무하잖아. 아, 이거 너무하잖아요, 진짜로. 장난 아니고. 와, 씨. 렉이 올리는, 방금 렉 걸렸거든요? 이유는 뻔해요. 딱 하나야. 적이 너무 사기적으로 많아. 시리야 조용해. 그래, 둘이 싸워, 싸워. 그래, 구글. 구글? 원거리 공격 무적. 얘 또 뭐야?
Take that! Did you forget
어?
Stop wasting my time.
이건 또 뭐야? 얘 뭐지? 얘 또 뭐지? 어? 된다. 얘 또 먹네? 아, 안돼! 오! 자, 잡았고요. 이 사이에 하나 잡았다. 어우, 위험했다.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아, 진짜 미치겠다. 어떻게 버티고 있니, 나 지금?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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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살려줘, 살려줘.
오케이. 자, 방패 있는 녀석도 빨리 찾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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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그러지마, 그러지마, 그러지마.
Sloppy Ranger!
와, 20분 동안 지금 뭐하고 있는 거야. 자, 하나 둘 잡아버리고. 넌 좀 조용히 있어라 좀. 아, 진짜. 화풀이 얘한테 하고. 아, 잠깐만. 20분 동안 뭐 하는 거야 내가 지금. 몇 번 죽었지 내가. 어어. 자, 점점 개미떼가 늘어난다. 어우. 아라고르는 이런 느낌이었을까? 자, 아라고르는 이런 느낌이었을까? 와, 씨, 끝이 없어 애들이. 카라고르를 증오함. 쟤 미쳤다 또. 아, 도망가요, 도망가요. 이것도 뭐야? 씨.
Bollocks to this!
아, 진짜 끝이 없다.
Supposed to just come back from the date.
여기 무슨 날이에요? 정모인가? 정모하는 날인가? 이게 뭐야? 정모를 해도 이 정도는 낫겠다. 와, 이거야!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뭐야 이것도. 이것도 뭐야, 이것도 뭐야. 도망갈래, 도망갈래, 도망갈래. 이건 아닌 것 같아. 아씨. 와, 씨, 끝이 없어, 어떡해. 잡으면 잡은 거만큼 더 나오고, 씨, 이게 뭐야. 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노잼이라뇨. 난 죽겠구만. 애를 못 찾겠어, 절대.
Why do so many slaves beg for their lives? Paranoid. Ah, they're just trying to get us your guard down so they can escape.
내가 뭐 했다고? 내가 뭐 했다고?
Destroy the tar! Gonna let you do that?
아니, 애들이 이런데 나 어떻게 하라고요?
안 죽고 있잖아. 그래서 아니 오, 세상 억울하다. 세상 억울하다 진짜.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 지금 몇 콤보 하는지 모르겠어 난 이제. 사실상 지금 얘네만 남아가지고 지금.
Kill! Kill everything for the master!
뭐야 이것도. 아.
Ranger, sloppy!
야! 씨. 몰랐나 보다. 지금 나 죽겠어 나 지금. 어? 이거 뭐야? 이런 것도 있어? 잠깐만. 얘 또 뭐야 진짜. 예, 그러려고요. 많이 죽었다, 많이 죽었다. 근데 애들이 왜 이렇게 많아? 그렇게 많이 죽였는데 아직도. 와, 진짜 적 너무 많아. 오케이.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아! 오, 살았다.
I've already boiled you once.
으아! 아씨, 잠깐만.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얘들 또 체력 차겠지. 아우, 답답한, 지겨운 녀석. 아, 이렇게 한 놈이 나와. 지금. 아, 딴 거보다 답답한 게, 한 놈을 잡으면은 또 나와요, 그게.
When night comes, be on guard for
본연에 충실하다. 에이, 아이, 아이, 아, 그 정도 아니지. 이것도 뭔 상황이야. 아, 진짜.
Your bones bare! I'll make them into flutes!
아, 이것도 전투. 아씨. 와야야, 아이고야. 망했어요.
I killed you before. You came.